안녕하세요. 오늘은 댓글 질문에 대한 답변으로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댓글로 질문을 달아주셨는데요. 정말 상세하게 질문을 해주셨어요. 일단은 be going to에 대해서 오늘 자세히 알아보면서 질문에 대한 답변도 드릴까 합니다. Be going to는 뒤에 동사나 명사가 오는 표현인데요. 주로 동사가 오는 표현을 많이 이야기하죠. 이때 to는 to 부정사입니다. 질문에 등장했던 명사가 오는 것을 먼저 설명해 드리고 그 다음에 동사 to 부정사를 설명드릴게요. 동사에 ing가 붙어 있는데요. 원형에 붙인 겁니다. 뜻은 뭐뭐 하는 중 혹은 뭐뭐 하고 있는이 됩니다. 이렇게 생긴 형태를 현재 분사라고 합니다. 영어로는 present participle이고요. 주로 우리가 피피라고 해서 past participle, 과거 분사를 말하잖아요. 그거랑은 다릅니다. 이 현재 분사는 동사에 ing를 붙여서 형용사의 형태를 만들어낸 거예요. 뜻만 보셔도 뭐뭐 하는 중, 뭐뭐 하고 있는 동사가 아니라 형용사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서술어를 완성하기 위해서 비동사가 필요한 겁니다. 이 서술어 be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문장 안에서 동사가 있는 형태를 쓸 수 있어요. 이 표현을 현재 진행형이라고 시제로 표현하게 됩니다. 그런데 현재 진행형에는 뭐뭐 하는 중 이외에도 다른 뜻이 있어요. 바로 뭐뭐 할 것이다 입니다. 현재 진행형에는 뜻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일 번 진행의 의미, 이 번 미래형. 가까운 혹은 확정된 미래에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이다. 그래서 주로 미래 시제 부사, 어, 부사구, 부사절이 동반됩니다. 이제 질문에 답변을 해볼게요. Be going to 다음에 장소 명사가 나왔는데요. 이때 to는 당연히 전치사겠죠. 뒤에 장소는 명사이기 때문이죠. 위에 I'm going to Australia next year과 um, Euros are going to the mainland for jobs는 의미가 다릅니다. Next year이라는 미래 시제를 나타내는 부사어가 나오면서 I'm going to Australia next year는 무엇 무엇 할 것이다가 되겠죠. 그래서 나는 호주에 내년에 갈 것이다 라는 미래형의 뜻을 가지게 됩니다. More and more young Euros are going to the mainland는 현재 가고 있다, 가는 중이다 라는 현재 진행형의 진행의 의미를 뜻하게 됩니다. 질문에 답변을 해보자면요. 일 번에 같은 be going to이지만 의미 차이가 있습니까? 당연히 있죠. 미래형을 나타내는 시간부사가 따를 경우에 뭐뭐 할 것이다. 그리고 그런 시간부사가 없이 진행의 현재 지금 진-, 진행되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 하면 현재 진행형으로 해석하면 됩니다. 이 번 going의 품사. 어, 아까 현재 분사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현재 분사의 품사는 형용사입니다. 동사에 ing를 붙여서 형용사를 만든 거예요. 삼 번에 해석을 질문하셨는데요. 설명드린 것처럼 미래형은 갈 것이다. 현재 진행형은 가고 있다. 가는 중이다. 라고 하시면 됩니다.
보너스로 be going to 뒤에 동사 원형이 오는 표현 알아볼게요. 이때 이 to는 전치사가 아니죠. to에 동사 원형이 오면 to 부정사이고요. 부정사라고 하는 것은 품사가 정해져 있지 않다라는 뜻입니다. 부정이에요, 말 그대로. 그리고 이 be going to 자체가 will이라는 조동사, 미래형의 조동사랑 같은 의미를 가져서 동사 원형 할 것이다 라고 표현하게 됩니다. 이때 going to를 줄여서 gonna 라고 표현을 하기도 해요. 그래서 be gonna 동사 원형 이렇게 표현합니다.
Thank you for watching. See you soon.